어떤 목사님 교회에 어떤 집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이분은 식도락가라고 합니다. 음식 먹는 것을 좋아하고 또 새로 생긴 식당이 있으면 꼭 가서 먹어보고 그렇게 맛을 평가한다고 합니다. 어느 날 어느 동네에 갔는데 손칼국수집을 본 거예요. 거기 보니까 손칼국수, 공기밥 무료 이런 식당을 본 거예요. 근데 때마침 이제 그날 점심을 이미 먹어서 다음날 와서 먹어야 되겠다 하고 그 식당에 다음날 찾아갔답니다. 근데 놀랍게도 식당이 없는 거예요. 어제 분명히 와서 분명히 식당을 보고 했는데 식당은 사라지고 없고 그 자리에 카센터가 있더라는 거예요. 너무 놀라고 당황해가지고 그분이 카센터 안으로 갔답니다. <clears throat> 물어봤대요. 어제 분명히 여기 식당을 봤는데 왜 식당이 없습니까? 하니까 카센터 주인이 너무 어처구니가 없이 보면서 여기 식당 없습니다. 여기 식당 없었어요? 아니 그럼 카센터가 언제부터 있었느냐고 물으니까 5년 됐대요. 5년. <laughs> 너무 너무 당황하기도 하고 이게 무슨 일인가 보니까 거기 이렇게 쓰여 있더랍니다. 자세히 살펴보니까 손세차, 공기압 무료. 근데 이 사람은 손자만 보고 공기를 보면서 아, 손칼국수 공기밥 무료인가 보다 이렇게 봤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람은요, 자기가 관심을 갖는 부분에 있어서만 이렇게 뭔가 집중을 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갖는 관심이 다 분야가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정치적인 거, 어떤 사람은 경제적인 거, 사회, 문화, 교육 여러 가지 분야가 다 달라요. 근데 거기에만 사람들이 이렇게 집중을 하다 보니 다른 데 이렇게 좀 뭔가 새는 게 많아요. 잘못 보는 게 많다. 판단을 잘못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내용 동방박사 이야기입니다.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의 태어난 왕의 별을 보고 저 멀리 동방 이란 근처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찾아와서 경배를 하는 내용이에요. 그들은 천문학자들이기 때문에 늘 하늘을 보고 하늘의 별의 움직임을 관측했습니다. 어느 날 그 별 속에서 왕의 탄생의 별을 그들은 발견하게 되었고 마침내 먼 나라 이국 땅 이 베들레헴, 예루살렘까지 찾아온 것입니다. 근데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왕의 탄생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다가 갑자기 나타난 동방박사들의 말에 의해서 너무나 놀라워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헤롯 왕과 예루살렘 성 사람들이었어요. 헤롯 왕은 자신 말고 또 다른 왕이 태어났다는 데 대해서 너무나 충격을 받았습니다. 또 이 일로 말미암아 대제사장과 서기관들도 역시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늘 메시아에 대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전혀 메시아와 여러분 무관할 것 같은 이방 나라의 백성들이, 박사들이 왕의 탄생의 별을 보고 찾아왔으니까 그들로서는 너무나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고 당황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하나는 메시아의 탄생을 알고 경배하러 온 사람, 또 다른 한 부류는 전혀 메시아의 탄생을 알지 못하고 황당해하고 어쩔 줄 몰라해 하는 사람. 이 두 사람이 종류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메시아 탄생의 이 초림 때의 이 모습은 초림 때의 모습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어서 기록한 책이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주님의 재림 때에도 이와 같은 일이 발생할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열처녀 비유가 나옵니다. 주님은 이 비유에서 자신을 신랑이라고 묘사하고 있으며 모든 성도들을 열 처녀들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중에 다섯 처녀들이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참여를 못하더라는 거예요. 왜 참여를 못하느냐 보니까 신랑이 올 때에 준비해야 할 기름을 그들이 준비를 하지 못했던 거예요. 준비되지 못한 상태에서 신랑을 맞이한 겁니다.
초림 때나 재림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바는 뭐냐면 우리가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준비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라 하는 것입니다. 동방박사들은 이방인들입니다. 그들은요, 하늘의 별자리를 살피면서 생각했던 것은 뭐냐면 오직 왕의 탄생을 바라보는 것이었어요. 그들은 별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명예를 얻고 자신의 어떤 그 물질적인 이익을 얻기 위해서 하늘을 본 게 아니에요. 그들은 하늘을 바라보면서 별을 바라보면서 왕의 탄생을 기대하면서 살아왔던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먼 이방 땅에서도 이렇게 여러분 교통이 불편한 가운데서도 예루살렘까지 찾아왔던 것입니다. 관심이 거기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정작 예루살렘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왕에 대한 관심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뭐냐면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해서 주님에 대한 관심이 있는 것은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늘 성탄절을 맞이하고 성탄절에 대한 기대감을 갖지만 그 성탄절에 대한 주님, 주인공 되신 주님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느냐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우리가 다른 것에 관심을 갖고 있다면 손세차가 손칼국수로 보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의 관심이 주님이 아니니까. 우리의 초점이 주님이 아니니까. 바로 옆에 주님이 태어나도 주님을 못 보는 거예요. 근데 저 멀리 있는 사람은 보더라는 거예요. 왜요? 거리의 문제가 아니에요. 장소의 문제가 아니에요. 관심의 문제예요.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의 관심이 교회에 몸을 담고 있다고 주님일까? 예, 당연히 그래야 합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관심이 몸은 교회에 있는데 우리의 관심이 세상적인 것에 있다면 주님이 옆에 계셔도 주님을 못 볼 수 있어요. 우리가 교회를 나왔는데 주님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사람 많아요. 성경을 보면서도 주님을 발견하지 못했다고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왜 똑같은 성경을 바라보고 똑같은 교회에서 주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걸까요? 그것은 딴 거 아니에요. 자기의 관심이 주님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도의 관심은 무엇이어야 할까 이 말이에요.
여러분, 성도라는 이름과 목회자라고 하는 이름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여러분 주님을 보는 건 아니에요. 내 관심이 정말 주님일 때 주님이 보이는 거예요. 내 관심이 정말 주님을 만나고 싶을 때에 그 교회에서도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고 그 동일한 성경 속에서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에 대한 관심이 없으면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어도 주님은 보이지 않아요. 주의 말씀을 들어도 주님은 보이지 않아요. 주의 음성 듣지 못해요. 성도의 관심은 무엇이어야 할까요? 여러분, 그것은 바로 우리가 어떤 분야에 있든지 간에 우리의 관심은 우리의 구원자 되신 주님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 우리의 관심은 주님의 나라이어야 합니다. 물론 이단자들은 뭐 생업을 포기하고 가정을 포기하고 직장을 포기하고 뭐 여기에만 매달려야 됩니다. 그렇게 이단자들은 있습니다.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 동방박사들은 여러분 예루살렘에 몸담아 있었던 것도 아니고 여러분 또 여러분 서기관과 대제사장들처럼 거기에 여러분 종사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 관심이 있었고 왕에게 관심이 있다 보니까 자기 분야에서도 주님을 발견한 거예요. 여러분의 직장 속에서도 여러분의 관심이, 최대의 관심이 주님이라면 그 직장 속에서 주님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주님을 만날 수 있어요. 여러분 사업 포기하지 마세요. 생업 포기하지 마세요. 그러나 여러분의 관심은 주님이기를 바랍니다. 최종적인 관심은 주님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왜 일을 하는지, 내가 왜 학문을 하는지, 내가 왜 열심히 사는지, 그 모든 것은 주님이어야 합니다. 주님의 나라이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면 여러분이 과학자든지 아니면 일반 회사 직장이든지 뭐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그 현장에서 주님을 경험할 거예요. 주님이 여러분을 이끄실 거예요. 주님이 여러분을 만날 수 있도록 여러분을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항상 깨어서 주님만을 바라보는 마음, 삶을 산다면요, 우리는 반드시 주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역사하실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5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바울이 이런 말을 했어요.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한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며 그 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여러분, 우리가 정신 차리고 있으면 주님 도적같이 만나는 일 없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영적으로 깨어 있으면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그런 은혜를 입어야 돼요. 초림 때에 여러분 예루살렘 사람들이 당황했던 것처럼 당황하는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며 준비하며 이제라도 주님 오셔도 너무나 감사하여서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을 맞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이 정신을 차리라고 하는 말 속에, 깨어 정신을 차리라는 말 속에 이 뜻이 뭐냐를 7절 이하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자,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믿음, 소망, 사랑 가지라. 우리의 믿음, 주님에 대한 믿음. 우리의 사랑, 주님에 대한 사랑. 우리의 소망, 주님에 대한 소망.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오직 주님께 있을 때 우리는 주님을 맞이할 것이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런 마인드로 살지 않으면 비록 우리가 교회에 몸을 담고 있어도 주님을 맞이할 수 없어요. 당황해 하겠죠. 마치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들처럼 어찌해야 할까? 이제라도 기름을 준비해야 할까? 여러분, 그때는 이미 늦었어요. 우리가 깨어있기만 하면 여러분 주님을 맞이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깨어있는 것은 꼭 교회에 몸을 담고 있는 건 아니에요. 교회 밖에 있으라는 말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어떤 그런 이런 삶의 어떤 그런 방식이 꼭 교회 안에 있어야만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우리가 뭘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우리의 관심사가 주님이기만 한다면, 우리의 관심사가 그분의 나라이기만 한다면 주님은 얼마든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주님을 경험하게 하실 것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헤롯과 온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면 3절에 소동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소동하였다는 말을 보면 준비된 모습이 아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그들은 소동하였다가 아니라 기뻐하였다라고 해야죠. 찬송하였다라고 해야죠. 감사하였다라고 해야죠. 감격하였다라고 해야죠. 그런데 왜 소동합니까? 준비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배는 드렸습니다만 준비되지 못한 예배였어요. 예물은 드렸습니다만 준비되지를 못했어요. 안절부절합니다. 여러분, 영적인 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이 자리에 몸을 여러분 담고 있다고 해도 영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경배의 자세가 아니라면 준비된 예배가 아니에요. 우리는 정말로 준비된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게 기름을 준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루살렘이 어떤 도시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도시요, 거룩한 도성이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왜 그 성전이 있는 도시에 거룩한 도성이 여러분 주님이 오셨음에도 소동을 합니까? 저는 이것을 이렇게 해석해 봤어요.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교회들이 다 놀라 자빠져 버리더라. 성도들이 우왕좌왕하더라. 어쩔 줄 몰라 헤매더라. 그런데 전혀 교회와 상관없을 것 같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주님을 맞이하고 있더라. 여러분, 절대 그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관심사가 무언지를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정말 주님인지 아니면 세상의 출세와 부귀영화인지. 우리가 교회를 오면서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주님께 은혜를 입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주님이 도구화 되어가지고 내 어떤 그 원하는 바를 실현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삼고 있다면 주님에 대한 관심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수단일 뿐이지. 여러분, 우리가 왜 우리의 최대 관심이 주님이어야 하고 그의 나라이어야 하느냐면 다른 거 아니에요. 만약에 정말 저와 여러분이 주님과 그분의 나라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으면요, 우리의 삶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달라지느냐? 우리는요, 낙심할 일이 없어요. 절망할 일이 없어요. 한탄하거나 혹은 누구 때문에 시기하거나 질투하는 일 없어요. 왜? 우리의 관심은 세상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의 풍랑 때문에 우리가 절망하고 낙심하고 힘들어하지, 우리의 관심이 세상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가 절망하지 않는다. 여러분, 여러분의 목표로 생각하고 여러분이 원하는 바가 되어지지 않는다 해도 여러분의 삶이 중심이 주님께 있다면 그것 때문에 실망할 일은 없어요. 왜냐하면 주님은 어차피 우리 인생을 책임질 거니까. 지금 우리의 실패가 실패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의 이 더딤이 더딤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더 나은 도약을 위한 발판으로 하나님이 삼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관심이 주님이기만 한다면 이 세상의 어떤 일들 때문에 낙심할 일도 없고 절망할 일도 없고 한탄하지도 않아요. 왜 우리가 시기합니까? 왜 질투합니까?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여러분 절망과 낙심과 한탄을 살펴보면 대부분 주님과 주님의 나라와 무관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우리의 관심사를 조금 바꾸어 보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 관심을 두면요, 주님이 우리의 삶을 다 책임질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관심을 더 집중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달라지겠어요? 어둠은 물러가기 시작할 것이고 여러 가지 괴로움들을 다 떠나가기 시작할 것이고 부연 안개들도 다 그치게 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을 바라봐야 할 이유입니다. 여러분, 동방박사들은 그 먼 거리를 찾아오고 자기의 예물을 드렸지만 기쁨으로 돌아갔습니다만 헤롯과 예루살렘의 사람들은 두려움과 공포 속에 질려버렸어요. 우리는 주님의 오심이 기쁨이 되어야 하고 소망이 되어야 됩니다. 주님의 오심이 우리에게는 공포스러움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성탄절을 우리가 앞두고 동방박사들처럼 여러분, 갑자기 은혜 받았다고 신학교를 가야 할 이유는 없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인도하시는 사람은 갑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여러분의 분야도 귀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건 거룩한 거예요. 여러분의 하는 모든 일은 거룩한 거예요. 다만 관심을 하나님께 두라는 거예요. 그러면 돼요. 그러면 돼요. 관심이 하나님께 있지 않으면 비록 성직자인 저라 할지라도 제가 관심이 주님께 있지 않고 혹시 이걸 통해 가지고 성도들을 통해서 돈벌이나 좀 해볼까라고 한다면 저는 주님과 관계 없는 사람이에요.
거룩한 것도 아니에요. 직분은 거룩할지 몰라도 내 길은 거룩하지 않아요. 성도 여러분, 어떤 분야에 속해 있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야든 여러분의 관심사가 무엇이든 어디에 있든 그것이 바로 주님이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어떤 길을 가도 성직자의 길을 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반드시 여러분의 길을 동방박사를 이끌어 주셨던 것처럼 인도하신 것처럼 여러분의 길을 분명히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 성탄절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지금부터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주님께서 여러분의 빛이 되어서 여러분의 길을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